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시라. 이런 제목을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시편 119편 저와 여러분이 함께 봉독하셨는데, 시편 119편은 저자가 누구냐? 내용을 읽어보면 어떤 왕이 썼을 것이다, 이렇게 충분히 짐작해 볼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왕이 썼을 것이다. 인생의 많은 괴로움을 토로하고 있어요. 어떤 목사님의 설교 중에, 성도 여러분, 인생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인생이 어려운 이유가 뭘까요? 인생이 어려운 이유는 누구나 다 처음이기 때문이야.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참 동감했어요. 인생이 어려운 이유는 누구에게나 다 처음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필요한 게 인생 아니겠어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 이 본문은요, 인생을 지혜롭게 사는 비결. 누구나 다 처음 사는 인생이죠. 하지만 지혜를 가지면 은혜롭게 살 수 있고, 지혜가 없으면 미련한 시행착오를 반복할 수밖에 없는 게 인생 아니겠어요? 첫째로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것이 지혜로운 인생이래요. 성경 봅시다. 97절에 보면요, 내가 주의 법을 그랬어요. 98절에도 보면요, 주의 계명들이. 99절에 보세요. 내가 주의 증거들을. 1절도 보세요. 주의 법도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요. 101절 내가 주의 말씀을. 102절에도 보면 주께서 가르치셨으므로. 여러분, 주의 법, 주의 계명들, 이게 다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죠. 이걸 거론하면서 그 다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또 어떻게 했느냐? 다시 97절 보면요, 늘 읊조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읊조리고. 99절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그랬어요. 100절 주의 법도를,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했다고요? 지킴으로. 101절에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고. 102절 주의 규례를 떠나지 않았다 했대요. 119편을 지은 왕이 그렇게 했대요. 하나님 말씀을 읊조리고 지켰고, 하나님 말씀 지키려고 자신의 발을 금하고 주의 규례를 떠나지 않았다.
나름 애쓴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 말씀 지키려고 살려고 몸부림친 거예요. 그렇죠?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나왔나? 다시 98절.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9절. 나의 명철함이 스승보다 나으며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101절. 악한 길로 가지 않고. 104절. 내가 명철하게 되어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게 되었다. The United Kingdom of Britain and Ireland. 여러분, 영국의 그 국가 이름이 지금도 The United Kingdom of Great Britain이에요. 대영제국 이런 말 들어보셨죠? 대영제국이라는 말이 언제 생겼냐면요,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이라는 여왕 때 대영제국이라는 말이 만들어졌대요. 그때 당시가 영국이 가장 번성하고 큰 나라였을 때, 어떻게 빅토리아 여왕이 그렇게 큰 나라가 되었느냐? 16살 때 여왕이 됐대요. 빅토리아는 16살 왕이 되면서부터 손에서 성경을 놓지 않았대요. 인도의 왕이 빅토리아 여왕에게 와가지고, 여왕이시여, 당신은 어떻게 이렇게 지혜롭습니까? 그 대답이요, 이것 때문입니다 하면서 자기 뒤에 있는 책 한 권을 딱 들어보인 그 성경책이더래요. 근데 페이지 페이지 페이지마다 손때가 얼마나 묻었는지 아주 때가 꼬질꼬질한 성경이었대요. 얼마나 많이 성경을 봤으면. 그러니 대영 제국의 그 지혜는 성경에서 나왔다. 저와 여러분들이 2021년 올 한 해 말씀으로 좀 승리하시기를 축원드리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말씀 많이 읽어야 돼요. 읽어야 돼요. 죽도록 읽어야 돼요. 한번 몸부림쳐 보세요. 읽고 내가 성경을 많이 읽었더니 어떤 결과 나오는가 한번 스스로를 한번 테스트해 보시길 바랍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인생을 지혜롭게 사는 비결, 하나님 말씀을 매일 맛있게 먹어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맛있게. 한번 따라할까요? 매일 맛있게. 9편 103절, 103절 보실래요? 시작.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다. 꿀보다 더 달다. 여러분, 성경이 쓰여진 시대에 꿀보다 더 맛있는 음식이 어디 있었을까요? 따라합시다. 성경을 매일 맛있게 먹어야 한다.
어떨 때 이런 표현이 나올 수 있을까요? 주의 말씀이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다. 이거는요, 성경 안에서 나는 상상도 할 수 없었고 생각도 할 수 없었던 지혜를 발견한 사람만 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만물의 그 우주의 질서는 무엇일까요? 하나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천지와 만물, 우주는 하나님이 말씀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그것이 움직여지는 원리와 질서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질서를 파괴하는 내 생각, 내 뜻, 여기서 말하는 내 생각과 내 뜻은요, 좀 더 솔직하게 표현하면 내 욕심입니다. 내 욕심, 이걸 하나님의 말씀으로 좀 바꾸는 작업이 필요해요. 그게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거예요. 세 번째, 인생을 지혜롭게 살려면 거짓을 미워해야 합니다. 여러분, 참된 지혜는요, 진실과 정직에서 나와요. 거짓이 조금이라도 포함되면 그건 지혜가 아니에요. 참된 지혜는요, 정직에서 나와요. 참된 지혜는요, 거룩에서 나와요. 중요합니다. 104절 보겠습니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참된 지혜를 얻은 사람은요, 너무도 당연하고 너무도 자연스럽게 거짓을 미워하게 돼요. 그래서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거짓을 미워하는지 아니면 가끔 거짓을 이용하는지, 그것만 따져봐도 내가 지혜를 추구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내 교만, 내 오만, 내 고집을 추구하는 사람인지 판가름이 되는 거죠. 사무엘상 15장 29절 보면 이스라엘의 지존자는요, 거짓도 변개함도 없으시대. 그러세요. 시편 5편 6절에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야훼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요? 서구 사람들은요, 사람 죽인 죄보다 거짓말한 죄를 더 큰 죄로 여긴다잖아요. 미국 정서는 그렇대요. 사람 죽인 죄보다 더 큰 죄가 거짓말한 죄. You liar! 그러면 그냥 그 사람하고는 이제 인간관계가 끝인 거예요. 넌 거짓말장이야. 그러면 끝인 거예요. 그게 왜 그랬을까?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성경이 그걸 이야기하고 있으니 하나님, 나 이 땅에 살면서 소금되고 빛되게 해주시고 주의 말씀 붙잡고 거룩하고 정직한, 그래서 진실로 지혜롭다 인정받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